안녕하세요. 돈가스에 우동 조그만 거 그렇게 해서 시켰어요. 맛있겠죠? 오늘 운동은 안 갔어요. 올렸어요. 가지러 갔어요. 메뉴가 나왔습니다. 이렇게 우동 나왔습니다. 진한데 짜다. 돈까스. 약간 그 뭐라고 하지? 소스에 그 약간 버섯도 좀 들어간 것 같고 되게 풍부해요. 뭔가 맛이. 샐러드 먹어줘야죠. 소스가 약간 유자 소스. 제가 그냥 일반 돈까스 시켰거든요. 치즈 돈까스 시킨 거 아닌데 뭔가 소스에 치즈 향이 나요. 뭔가 되게 특이해요. 이거 먹고 오늘은 제가 학원 가요. 빵 배우러 가요. 맛있어. 밥양. 고봉밥. 맛있다. 갑자기 우동 먹으니까 김치 우동 먹고 싶어요. 원래 국물을 이렇게 먹어야 되거든요. 자발처럼. 맛나다 맛나. 아니 대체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?
원래는 콩나물 국밥 먹으려고 하다가 콩나물 국밥집이 문을 닫아가지고 그냥 점심이에요. 치팅이면 뭐 치킨이나 <laughs> 피자나 이런 거 먹어야죠. 이거는 무슨 치팅이에요? 맛있다. 노잔반. 퐁듀가 먹으면 잔반은 없습니다. 맛있게 먹었어요. 이제 학원 가야 돼요. 오늘은 사과파이 배울 거예요. 그래도 전 먹지 않습니다. 화려한 조명이 날 비추고. 아, 후식 먹고 싶다 갑자기. 후식 먹으면은 안 돼. 2층에 그거 프레즐 같은 거 팔던데 안 되겠죠? 인스타인가? 거기서 이제 그 지방흡입 그거를 한번 올려봤어요. 네, 모델 뽑는다고 해가지고 올려봤는데 어제 연락이 왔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막 이것저것 다 물어봤어요. 약간 여러모로 저한테 안 좋을 것 같아서 별로 그냥 호기심에 신청해보긴 했지만 그냥 안 하기로 했습니다. 후식을 먹을까 말까? 먹으면 다 안 되는데 어떡하지? 고민인데. 아니면 학원에서 사과파이를 먹을까? 여러분, 제가 프레즐을 먹었으면 좋겠나요? 프레즐까지 먹을까? 프레즐 먹지 말까요? 안 먹을게요, 그러면. 이게 제가 공부한 책이에요. 안 먹을 거예요. 전 안 먹을 겁니다. 콩쥐 의지.